자, 168번을 보니까 216의 모든 양의 약수를 A1부터 A16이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일단 로그 6의 A1, 로그 6의 A2 쭉쭉쭉 로그 6의 A16을 다 더하라고 했는데 밑이 같은 로그를 더하면은 진수를 곱하죠. A1 곱하기 A2 곱하기 A3 곱하기 쭉 가서 A의 16까지의 곱. 결국에 모든 16개의 약수를 다 구해서 곱하라는 거죠. 그러면 곱하면 되지. 불가능은 없다. 일단은 약수를 구하려면 소인수 분해해야 되거든. 216은 6의 세제곱이고 얘는 2 곱하기 3의 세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야. 그럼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중학생 때 어떻게 약수를 구했냐면은 2의 세제곱의 약수를 다 씁니다. 그럼 8이니까 1, 2, 4, 8. 3의 세제곱 27의 약수는 1, 3, 3의 제곱, 3의 세제곱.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거 4개 중에 1개를 선택해. 4개 중 1개를 선택을 하고 오른쪽에 있는 것도 4개 중에서 1개를 선택을 해요. 그것들을 우리가 곱해주면 이제 약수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하면은 이제 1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하면은 3, 이렇게 선택하면 3의 제곱, 이렇게 곱하면은 3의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잠깐만 좀 지우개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이번에는 2 곱하기 1은 2, 2 곱하기 3, 그 다음에 2 곱하기 3의 제곱, 그리고 2 곱하기 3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하면 16개의 약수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1, 그리고 2의 제곱 곱하기 3, 그리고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그 다음에 2의 세제곱 곱하기 1, 2의 세제곱 곱하기 3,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적어주면은 우리 16개의 약수를 다 구했고, 우리가 구한 이 16개를 다 뭐하라 그랬냐면은 곱하라고 그랬어. 그러면은 밑이 2 아니면은 3이니까 밑이 2인 것만 보면은 2가 하나, 둘, 2의 1제곱이 4개니까 4, 2의 제곱이 4개니까 8, 2의 세제곱이 4개니까 12. 그러면 2만 봤을 때는 2의 24제곱이고요. 그럼 3도 마찬가지겠죠. 3도 마찬가지로 몇 개가 나올까요? 24개가 나와서 결국에 2 곱하기 3의 24제곱, 6의 24제곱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다. 모든 약수를 곱한 게. 선생님, 정말 3이 24개 나오나요? 예. 3이 봐봐. 1제곱, 2제곱, 세제곱 다 곱하니까 6이잖아. 여기도 1 더하기 2 더하기 3은 6. 여기도 1 더하기 2 더하기 3은 6. 여기도 1 더하기 2 더하기 3은 6. 그러니까 3도 24개 있는 거 맞지? 어쨌든 간에 정답은 로그 6의 6의 24제곱. 요거 앞으로 내려가면 정답은 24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할게요.